안녕하세요. LG트윈스 팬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바로 LG 트윈스가 KIA 타이거즈와의 연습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준 그 이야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연습 경기가 아니었죠. 치리노스의 압도적인 투구와 이주헌의 결정적인 타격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를 돌아보며 엘지가 어떻게 기아를 역전시키며 승리를 거뒀는지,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경기의 첫 번째 하이라이트는 무엇보다도 엘지의 선발 투수 요니 치리노스의 퍼펙트 피칭입니다. 치리노스는 이 이닝 동안 단 스물세 개의 공을 던지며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은 채 기아 타자들을 완벽하게 처리해냈습니다. 특히 치리노스는 다양한 구종을 활용해 기아 타자들을 압도했습니다. 그의 주요 무기는 투심 패스트볼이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포심, 슬라이더, 그리고 포크볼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타자들을 처리했습니다. 최고의 구속은 백오십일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했으며 평균 구속도 백사십구 킬로미터 퍼 아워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이러한 투구 스타일은 기아의 타자들에게 큰 어려움을 안겨주었고 많은 팬들이 치리노스의 피칭에 감탄하며 그의 퍼펙트 피칭을 칭송했습니다. 치리노스는 일본 오키나와에서 열린 이 경기에서 그의 진면목을 보여주었으며 앞으로 엘지의 마운드를 이끌어갈 중요한 선수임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치리노스의 압도적인 피칭은 엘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었고 그의 투구로 인해 경기 초반부터 엘지의 분위기가 점차 우세해졌습니다. 그가 경기 초반부터 차근차근 기아 타자들을 물리치는 모습을 보며 팬들은 이 경기는 치리노스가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투구가 얼마나 뛰어난지, 그리고 그가 엘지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졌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선수가 엘지의 마운드를 다시 일으킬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기아의 선발 투수인 김도현은 엘지 타자들을 상대로 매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김도현은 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일 볼넷으로 무실점 피칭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그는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엘지 타자들의 타이밍을 뚫었고 경기 내내 타자들을 끌어들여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패스트볼 최고 구속은 백사십육 킬로미터 퍼 아워였으며 변화구의 구속은 다소 낮았지만 제구력이 뛰어나 타자들이 쉽게 대응하기 어려웠습니다. 김도현의 피칭 스타일은 매우 전략적이었고 엘지 타자들에게 그가 던지는 각 구종에 대한 타이밍을 맞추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김도현의 피칭 중 특히 주목할 점은 일 회 초의 홍창기, 박해민, 오스틴을 단 여덟 개의 공으로 모두 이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든 점입니다.
이 장면은 김도현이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공을 던졌는지를 보여줬습니다. 타자들이 그의 공을 제대로 건드리지 못하고 모두 땅볼로 물러났다는 점은 그의 제구력과 변화구의 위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이 회 초에 김도현은 위기 상황을 맞이했지만 기아의 뛰어난 수비 덕분에 실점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유격수 오지환의 다이빙 캐치와 포수 한승택의 날카로운 송구가 위기를 해결해 주었고 김도현은 그 후에도 흔들림 없이 경기를 풀어갔습니다. 삼 회에도 김도현은 여전히 엘지 타자들을 잘 처리해 나갔습니다. 박동원을 좌익수 뜬공으로 잡아낸 김도현은 문정빈에게 볼넷을 허용했지만 이영빈과 홍창기를 각각 범타로 처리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갔습니다. 김도현은 매 이닝마다 변화를 주며 엘지 타자들의 타격 리듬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가 던진 구종들은 대부분 타자들이 예측하기 어려운 궤적을 그렸고 이에 따라 엘지 타자들은 김도현의 구종을 제대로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김도현은 경기 초반 엘지 타자들을 완벽하게 억제하면서 기아가 선취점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김도현의 안정적인 투구에도 불구하고 엘지의 반격은 늦지 않았습니다. 김도현의 피칭은 경기 초반에는 기아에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지만 엘지는 경기 후반에 반격을 시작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현의 투구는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기아의 선발 투수로서 그의 기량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경기 오 회 말 기아가 선취점을 올리면서 경기는 다시 한번 팽팽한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이창진이 볼넷으로 출루한 후 김호령이 중견수 뜬공으로 아웃되며 이 사 일 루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우강훈의 폭투로 대주자 고종욱이 이 루까지 진루하면서 기아는 득점권의 주자를 두게 되었습니다. 폭투는 기아 타선에 중요한 기회를 제공했으며 이를 통해 타석에 들어선 한승택은 신중한 타격을 통해 적시타를 터뜨리며 선취점을 올리게 됩니다. 이 타격은 좌중간에 떨어지는 일 타점 적시타로 기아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한승택의 적시타는 기아 타선이 경기를 리드하는 순간을 만들어주었고 그때부터 기아의 선수들은 더욱 자신감을 갖고 경기를 이끌어갔습니다. 이 장면은 기아가 엘지의 투수진을 뚫고 첫 점수를 뽑아낸 중요한 순간으로 팬들에게 경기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 궁금증을 안겨주었습니다. 엘지 팬들은 당황스러워했지만 여전히 경기는 긴박하게 진행되었으며 엘지는 곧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기아가 선취점을 올리며 일 대 영으로 앞서간 후 기아 팬들은 승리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선취점은 기아에게 큰 심리적 이점을 주었고 팀 분위기도 한층 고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엘지는 침착하게 반격의 기회를 노리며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기아가 선취점을 올리며 경기는 더욱 긴장감 넘치는 상황으로 변했고 한승택의 적시타는 그야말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경기는 이제부터 기아가 주도권을 잡고 있었으며 엘지가 어떻게 이를 넘어서 반격을 할 것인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엘지는 경기 후반, 특히 칠 회 초에 반격을 시작하며 경기의 흐름을 바꾸기 위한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칠 회 초 선두타자 송찬의가 유격수 김규성의 송구 실책으로 출루한 뒤 구본혁의 안타로 득점권에 나갔습니다. 이때부터 엘지 타선은 전혀 망설이지 않고 기회를 잘 활용했습니다. 이어 유승철의 폭투로 주자들이 이 루와 삼 루에 진루하였고 문정빈까지 볼넷을 얻어내며 무사 만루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엘지는 반드시 득점을 해야 했고 타석에 들어선 이영빈이 중요한 순간에 밀어내기 볼넷을 얻어내며 경기를 일에서 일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순간 엘지 팬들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며 열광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무사 만루에서 나온 이영빈의 밀어내기 볼넷은 엘지에게 중요한 전환점을 가져다 주었으며 경기는 이 대 일 마이너스 일로 동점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엘지의 타선은 더욱 집중력을 발휘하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기 위한 추가 득점을 준비했습니다. 이영빈의 볼넷으로 만든 동점 상황은 엘지가 이번 경기를 다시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기아 팬들은 이 순간을 기억하며 이제 엘지가 어떻게 반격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기아는 갑작스러운 동점 상황에 긴장감을 느꼈고 엘지의 타자들이 자신감을 되찾으며 공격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엘지가 무사 만루에서 동점을 만든 이후 기아의 마운드와 수비는 더욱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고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엘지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팬들은 이 순간이 경기의 중요한 전환점임을 깨닫고 경기장을 떠나지 않고 경기를 지켜보며 승리를 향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경기는 계속해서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졌습니다. 팔 회 초 엘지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선두타자 이주헌이 이 루타를 치며 포석을 깔았고 이어 최원영이 기습번트를 시도하며 무사 일, 삼 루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송찬의 타석에서 최원영이 도루를 시도하던 중 포수 한준수의 송구가 크게 벗어나면서 이주헌이 홈으로 파고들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엘지는 이 대 이 마이너스 일로 앞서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팬들은 이제 경기 끝 이라고 외치며 승리를 확신한 채 경기를 지켜보았습니다. 이주헌의 이 루타와 최원영의 기습번트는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엘지는 일 점에 만족하지 않고 추가 득점을 노렸습니다. 엘지는 일 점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구본혁의 타석에서 최원영이 삼 루 베이스를 훔쳤고 홍원빈이 구본혁에게 투수 땅볼 타구를 유도했지만 홍원빈의 홈 송구가 벗어나면서 최원영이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경기는 삼 대 일로 엘지가 앞서며 기아는 더 이상 반격할 기회를 잃었습니다. 엘지는 삼 점으로 승리를 확정지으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마지막 구 회 말 엘지는 슈퍼루키 김영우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김영우는 홍종표, 변우혁, 김석환을 모두 범타로 처리하며 경기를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김영우의 뛰어난 피칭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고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켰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연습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LG 트윈스는 역전승을 거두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고 치리노스와 이주헌, 그리고 김영우 등 각 선수들의 뛰어난 활약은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엘지가 시즌을 앞두고 얼마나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선수들이 중요한 순간에 빛을 발할 수 있는지 보여준 좋은 사례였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경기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엘지가 앞으로 시즌에서 보여줄 활약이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